네, 지금 제가 읽어드린 대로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은 여러분들의 바울 서신을 읽을 때마다 너무나도 익숙한 구절들이죠. 제목을 제가 나는 어떤 그릇으로 빚어질 것인가, 이렇게 제가 제목을 정했어요. 자, 집집마다요, 늘 아끼고 소중하게 다루고 주인이 즐겨 쓰면서 아주 자주 쓰는 그릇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그릇은 몇 년이 지나도록, 어떤 것은 뭐 십 년이 넘고 이십 년이 넘도록 창고 속에 넣어둔 채 먼지가 잔뜩 쌓여가지고서 주인이 아예 필요성조차 느끼지 못할 정도로 잊혀지는 그릇들이 있어요. 저나 여러분들에 해당되는 말들이에요, 이것들이. 아주 오래돼서 지저분하고 녹이 슬고 오히려 그, 그 그릇들이 창고에 쌓여있는 것이 귀찮고 천히 여겨질 때가 있어요. 과연 내가 그런 그릇에 해당되지 않는가? 마찬가지로 지역교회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특별히 귀하고도 요긴하게 쓰임받는 지체들로서 의 그릇들이 있는가 하면은 다른 지체들이 주님을 섬기되 오히려 방해가 되는 천한 그릇들도 있더라 이거예요. 지역교회 안에서. 자, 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천히 쓰실 그릇은 어떤 그릇들인가 도대체? 로마서 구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을 같이 보시면은 토기장이가 같은 진흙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하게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겠느냐. 하나님께서 그분의 진노를 나타내시고 그분은 또 그분의 능력을 알게 하시려고 멸하기에 합당한 진노의 그릇들을 심히 오래 참음으로 인내하시며 영광에 이르도록 예비된 자비 그릇들에게 그의 영광의 풍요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다면 어찌하겠느냐 알겠어요. 여러분들은 그릇들로 천한 그릇이나 귀한 그릇을 빚는 것은 하나님의 권한이에요. 주님의 권한. 우리가 따질 수가 없어요. 왜 저는 이런 그릇으로 천한 그릇으로 빚었습니까? 어? 왜 이렇게 돋보이지 않는 그릇으로 빚었습니까? 따를, 저, 따질 권한이 없어요. 주님의 아주 고유 권한이라 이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릇들을 만드실 때에 어떤 특정 목적을 가지고 만드세요. 그냥 무작정 만드시는 것이 아니에요. 도중에 또 다른 목적으로 용도 변경도 하세요. 빚으시면서. 또 끝에 가서는 전혀 다른 목적에 합당하도록 확정하실 수도 있는 분이에요. 그릇의 사용 목적이 절대적인 것은 아니에요. 절대적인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진노로 마땅히 깨뜨려 저 버려야 할 그릇도 깨뜨리지 아니하시고 올바른 그릇으로 빚어서 구원해 주시고 자비의 그릇으로 빚어주셔서 인도해 주시는 경우도 허다해요.
자, 그리고 예레미야서 십팔 장 삼 절 사 절을 같이 보죠. 그때 내가 토기장이에게 집에 내려갔더니 보라, 그가 물레들 위에서 한 작품을 만들더라. 그가 진흙으로 만든 그 그릇이 그 토기장의 손에서 손상을 입었으니 그 토기장이가 그것을 만들기에 좋게 보이는 대로 그것으로 다른 그릇을 다시 만들더라. 그릇을 다시 빚으시는 거예요. 다시 그릇을 빚으시는 거는 귀하게 쓰시려고 용도 변경을 하시는 거예요. 용도 변경을 하시는 거. 또 예레미야 십팔 장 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주가 말하노라, 오 이스라엘 집아, 내가 이 토기장처럼 너에게 할 수 없느냐. 보라, 오 이스라엘 집아, 진흙이 토기장의 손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내 손 안에 있는 것이라. 내가 토기장이가, 토기장이가 토기로 목적된 대로 그릇을 빚듯이 너희도 토기장의 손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도 내 손 안에 있다 이거예요. 너희가 순종하면 내 용도대로 빚어서 귀한 것을 쓰는 것이고, 너희가 불순종하면은 내가 깨뜨려서 부숴버리겠다 이 뜻이에요. 진노로 너희들을 박살내겠다 이것이에요. 이들은 민족적으로 끝내 불순종하고 우상을 섬기다가 북왕국 아시리아는, 자, 북왕국 이스라엘은 아시리아를 끌려갔죠. 열 지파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그릇으로서 중간에 박살을 내신 거예요. 남왕국 유다는 끝내 우상을 섬기다가 바빌론으로 끌려간 거예요. 중간에 그릇이 깨진 거예요. 중간에. 이처럼 하나님께서 나쁜 그릇도 내려버리지 않으시고 내버리지 않으시고 좋은 그릇으로 바꿔놓는 분이시에요. 또 어떤 경우는 좋은 그릇을 더 좋은 그릇으로 바꿔놓으시는 분이에요. 그런가 하면 또 어떤 경우는 다른 용도로 바꾸거나 더 좋은 질그릇으로 만드는 대신에 아예 지옥으로 내던져버리시는 경우도 있어요. 사람들 경우는 그렇다 이거예요. 끝내 복음을 거절하면은 지옥에도 아예 팽개쳐서 내던져버려요. 다시 가져오시는 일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실 때에 귀하게도 하시고 천하게도 만드실 고유 권한을 가지고 계신데, 문제는 누구에게 있느냐? 그릇으로 빚어지는 저나 여러분 자신에게 달려 있어요. 여러분 자신에게 달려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사람으로 귀하게 되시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으로 천하게 할 수도 있는데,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귀한 그릇이 될 경우에 우리를 금이나 은이나 보석 같은 귀한 것들로 담아두는 그릇이 되기도 하시고, 때로는 주전자나 찻잔처럼 매우 요긴한 기능을 가진 그릇이 되기도 하시고, 이보다 덜 귀한 용도와 기능을 가진 그릇이 되기도 하시지만은, 여러분, 그릇 여러 가지 모양의 그릇을 빚으셔요. 어떤 것은 여러분들 이가 안 좋은 분들은 숟가락, 젓가락, 수저 같은 거는 이 저기 나무로다가 한 것으로 다 쓰시죠, 대부분이. 왜냐하면 그 사업이 주로 그 사업이잖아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좋은 사업이에요. 굉장히 좋은 사업이에요, 이것이. 이 사기 그릇 같은 거는 너무나도 고급이면은 사람들이 쓰는데 겁을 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용도가 줄어드는 거예요. 모셔두기 바빠가지고. 그러면 그건 아니, 좋은 그릇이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은. 골동품으로 뭐 사고 파는데 값이 나가겠죠. 그러나 주인이 용도대로 쓰기에는 불편한 그릇이 되어버렸다 이거예요. 불편한 그릇. 그러나 나무로 된 목기로 된 이제 젓가락이나 숟가락 같은 거, 나무 그릇 같은 거 부담 없이 아주 편리하게 쓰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주인에게는 요긴한 그릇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요긴한 용도로. 자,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거부하고 구원받지 못한 천한 그릇이 될 경우에는 다른 그릇으로 바꾸거나 다른 용도로 하나님께서 바꾸시지 않고 영원히 꺼지지 않은 유황불이 활활 타오르는 그냥 지옥에다 던져버리는 걸로 끝이에요. 다시 빚어질 그런 여지가 없다 이것이에요, 바로. 자, 활활 타오르는 지옥이나 고통스러운 쓰레기장에다 내버리면 끝나는 것이에요. 다시 빚어질 여유조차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누군가 부르실 경우에는 그가 응답하는 즉시 데려다가 알맞은 자리에 놓으시고 하나님의 속성들 가운데서 자비와 영광을 받아서 누릴 준비를 갖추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과 은총을 누리도록 빚으시는 거예요. 그 과정이 필요한 것이에요. 반대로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부르실 때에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지 않을 경우에 하나님 그에게 한두 가지 일을 하시게 되는데, 하나의 마음이 완악한 채, 하나님의 마음이 완악한 채 지속되도록 팽개쳐 놓을 수도 있고, 혹시라도 나중에 돌이킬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끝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고 거부할 경우에는 그 사람을 그분의 진노와 복수로 담아서 누려야 할 빚어, 이제 그릇으로 빚어주시는데 그것을 용도가 어디냐? 지옥으로 던져버리는 그릇으로 빚어주신다 이거예요. 그 지옥에는 아름다운 게 하나도 없어요. 마귀를 비롯해서 그를 따랐던 타락한 천사들을 비롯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대적했던 모든 <clears throat> 악인들이 그래 다 모여있다 이거예요. 참으로 그래서 지옥은 꿈에라도 가면 안 되고 상상조차도 할 필요가 없는 데예요, 우리가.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지옥으로 가는 사람들 한 사람이라도 듣든지 말든지 전해서 일깨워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는 것이. 자, 지옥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속성 가운데 한 가지를 담고 있는 곳인데, 자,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는 우리 하나님은 소멸케 하는 불이심이라. 이 소멸케 하는 건 꺼져서 없어지는 불이 아니에요. 지옥은 활활 타서 영원토록 타는데 사람의 혼이 한번 던져지면은 사람의 혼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고통받는 가운데 그 혼이 타면서 없어지지라는 것이 지옥불이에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보냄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이렇게 그들이 특권받은 민족으로서 예수님을 맞이했는데 끝내 거부하고 말았다 이것이에요. 불행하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고 말았어요. 요한복음 오 장 사십 절에서는 사십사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책망을 하고 계셔요. 너희는 생명을 얻으려고 내게 오기를 원치 않은도다 그랬어요. 나는 사람들로부터 영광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를 아노니 너희 안에 하나님을 사랑함이 없다는 것이라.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으나 너희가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는도다. 만일 다른 자가 자기 이름으로 오면 너희는 그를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받으면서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겠느냐 이렇게 책망을 하고 있어요. 끝내 이들이 예수를 거부하고 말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책망을 하고 계신다 이거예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거부한 이스라엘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천히 쓰실 그릇들로서 큰 환난, 즉 대환란 기간에 잔인하게 죽임을 당해서 이 지옥불로 던져질 것이에요. 반면에 이방인들 중에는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그들을 박해하고 괴롭혔던 모든 자들이 하나님께서 활활 타오르는 지옥불로 보내기 위한 천한 그릇들로서 쓰실 것이라 이것이. 천한 그릇들로 쓰실 거라 이것이.
그래서 바른 교리들을 믿고 실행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임박한 이 배교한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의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지역교회 안에서 자신의 죄와 불순종과 게으름으로 인해서 천한 그릇으로 빚어서 그냥 용도가 폐기돼서 창고에 던져지는 일이 없도록 정신을 차려야 된다 이거예요. 창고에 던져지는 일이 없도록. 여러분들 우리도 지하 창고가 환기하는 창고가 두 군데가 있어요. 먼지가 아주 뽀얗게 앉아요. 일일이 다 닦아내고 한참을 또 손으로다가 만져야만 쓸 수 있는 것이에요. 어떤 거는 하도 딱지가 앉아서 닦아지지도 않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영적인 마음에 그런 딱지가 앉으면 안 되는 거예요. 딱지가 앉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하나님께서 귀히 쓰실 그릇은 어떤 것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로마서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영광에 이르도록 예비된 자비의 그릇들에게 그분의 영광의 풍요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다면 어찌하겠느냐 이렇게 반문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심으로 인내하시며 영광에 이르도록 예비된 자비의 그릇들에게 그분의 영광의 풍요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는데 유대인들 모두가 여기에 해당된 것이 아니에요. 일부만 해당되고 만 것이에요. 로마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 또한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해 부르짖기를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죠. 이게 큰일이에요. 앞으로. 큰 환란의 기간에 유대인들이 얼마가 남을지 몰라요. 삼분의 일이 남을지 십분의 일이 남을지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어요. 그들 전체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지 않아요. 유대인들은 모두 하나님의 자비를 받고자 원하는 것이 아니고 바리새인들은 자비를 바라지 않고 제사를 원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유대인들은 오직 남은 자들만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오직 남은 자들만이 하나님께서 하라고 명령하신 일들을 하기로 선택된 자들이에요. 이 남은 자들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유대인들 중에 귀히 쓸 그릇들이라 이것이에요. 출애굽 당시에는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제 그릇으로서 쓰였고, 바빌론 포로 기간에는 포로로 잡혀간 남은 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셨고, 큰 환란 기간에는 십사만 사천 명의 남은 자들을 귀한 그릇들로 빚어서 쓰실 거예요. 교회 시대의 이방인들 중에는 예수들을 믿고 영접해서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께서 귀히 쓰시는 그릇들로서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 교회 시대에 하나님께 귀히 쓰시는 그릇들이에요. 바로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서 귀한 그릇들은 아니에요. 빚어서 일을 하고 섬겨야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 귀히 쓰임받는 조건이 있어요. 그냥 쓰시는 것이 아니에요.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큰 집에는 금과 은으로 만든 그릇뿐만 아니라 나무와 진흙으로 만든 그릇들도 있어. 어떤 것들은 귀히 여기고 어떤 것들은 천히 여기느니라. 그러므로 이런 것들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한 사람은 귀한 그릇들이 되어 거룩하여지고 주인이 쓰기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을 위하여 예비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본문에서 그릇들은, 여기서 그릇들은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로마서 구 장 이십 절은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즉 다시 빚을 수 있는 것을 말하거나, 여기서는 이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서는 하나님의 집에서, 즉 지역교회 안에서 그분의 사역의 용도대로 쓰임받을 그릇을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거룩하고 계시는. 자, 불결한 그릇은 절대로 하나님께 사용될 수가 없죠. 깨끗하고 맛있는 그릇을, 음식을 담을 그릇에다가 지저분한 것을 담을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 깨끗이 닦아지지 않은 그릇을 누가 들고 왔어요. 앞에는 삼겹살, 아주 그냥, 아주 그냥 비싸고 굉장히 맛있는 음식이 차 있는데 그 그릇을 갖다 대면서 여기다 담아 드시면 맛이 뚝 떨어져 버리겠죠. 어? 입맛이 뚝 떨어진다. 그거나 마찬가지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풍성하게 복을 주시라고 그릇으로 이제 여러분들 빚어지기를 계시는데, 여러분들 그릇이란 자체가 지저분하면은 주님께서 선물을 주실 수가 없어요. 부어주실 수가 없어요. 너무나도 참 딱한 상태라 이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사역에 사용할 그릇을 세상 일에 사용하도록 내버려 주시지 않은 분이야. 어떻게 해서든지 빚어가지고 그분의 용도대로 쓰시고 만다 이것이야. 자, 어떤 사람은 주님을 이제 위해서 말씀을 선포하고 양무리를 이제 다스리고 한 사람이 돈벌이 열심히 하고 있다. 돈 다 뺏어버려요. 사업을 막아버려요. 그런 분이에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선교사로 파송해야 될 사람이 어디 가서 사업을 크게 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에 걷어들여 가지고서 그분의 용도대로 빚어갖고 내보내고 마셔요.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같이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람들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며 하나님의 신비대로 맡은 청지기로 여기게 하라. 청지기에게 요청되는 것은 무엇보다도 신실한 사람으로 발견되는 것이라. 귀 쓰임받는 그릇으로 빚어질 조건이 이거예요, 바로. 그리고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십삼 절에서는 바른 교리를 믿고 실행하는 지역교회를 이끌어가는 담임 목사와 집사가 되기 위한 엄격한 조건을 갖다가 기록하고 있어요. 엄격한 조건. 그리고 하나님의 집인 지역교회는 튼튼한 기초와 여러 가지 기구가 있는 집에다 비유할 수가 있죠. 한 가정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가재도구가 필요해요. 또 가구가 필요해요. 음식을 차려 먹는데도 주방에 헤아릴 수 없는 여러 각종 용도별로 그릇들이 걸려있죠. 조리기구들이 걸려있어요. 지역교회들을 운영하는 데 있어도 곳곳에 깨끗하게 준비된 여러 가지 그릇들이 필요하다. 이 그릇들은 빚어진 일꾼들, 그리스도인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한 지역교회를 운영하시는데 성령님을 통해서 다양한 은사를 주신다는 의미예요. 다양한 은사들을 주신다는 것이에요. 로마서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잠깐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에 따라 가진 은사들이 다르니 예언이면 믿음의 분량대로 예언하고 또 섬김이면 섬기는 일로 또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일로 또 권면하는 자는 권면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지도자 하는 지도하는 자는 권면함으로 자비를 베푸는 자는 즐거움을 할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자비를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하라 그랬어요. 말같이 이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엊그저께인가 유튜브에 아주 저기 광고 났고 채널 에이드 뉴스에도 나오더라고요. 폐지 줍는 어느 노인이 팔십오 세 된 노인이에요. 폐지를 버리고 비닐 역할을 끌고 비를, 우비를 쓰고 비를 맞고 가는데 어느 퇴근하면서 어느 아가씨가 가다가 우산으로 할아버지를 씌워드리고 자기는 비를 다 맞았어요. 그게 이제 이 저 씨씨티비 카메라에 찍힌 거예요. 그리고 그 할아버지한테 도착해갖고는 용돈까지 배고프시니까 좀 사드시라면서 돈까지 주고 이제 사라졌는데 그게 씨씨티비 카메라에 찍혀갖고 보도가 된 거예요. 수소문을 해갖고 보니까 본인은 한사고 인터뷰를 사양하는 거예요. 절대로 알려지는 것을 원하는 것, 원하지 않습니다 하고. 근데 그분이 크리스찬이에요. 크리스찬.
행동으로 옮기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자기는 모르게 했는데 이렇게 알려지고 만 거예요. 옳은 일은 그렇게 덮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악한 일은 뉴스에 아주 나쁜 일로 그냥 대서특필하죠. 나쁜 쪽으로. 근데 선한 일은 은밀하게 이렇게 퍼져나가면서 사람들 앞에 칭찬을 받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교회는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의 살아있는 유기체라 이것이에요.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에서는 너희도 산 돌들로 산 돌들로서 그랬어요. 영적인 집으로 지어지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께 기뻐하실 영적인 제물들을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 가느니라. 산 돌들, 살아있는 돌들로서 지어져 가고 있는 중이에요. 언제까지? 들림받는 그 순간까지. 그래서 이 진정한 지역교회는 꾸준히 성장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른 교리들을 믿고 실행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위하여 따로 떼어놓은 귀한 그릇들이에요, 바로. 그래서 하나님의 귀, 귀히 쓸 그릇으로 발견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어요. 일곱 가지 조건이 있어요. 첫째는 거듭나야 돼요. 이유불만한 거듭나야 돼요. 두 번째는 헌신을 해야 돼요. 몸물들을 헌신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세상과 일치된 삶을 버려야 되고, 네 번째는 하나님 중심으로 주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고, 다섯 번째는 늘 기도와 말씀과 복음을 전하는데 시간을 드려야 됩니다. 여섯 번째, 늘 겸손한 마음으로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되고, 마지막 일곱째는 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도록 힘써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도록 힘써야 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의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중재림을 눈앞에 두고 있는 이때에 과연 내가 천한 그릇으로 내버려진 채 부끄러운 삶을 계속해서 살 것인가? 아니면 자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요긴하게 쓰임받는 귀한 그릇으로서 발견될 것인가? 저나 여러분은 각자의 책임과 의무와 각자의 몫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